믹스커피 잘못 마시면 혈당이 오르고 심지어 심장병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반대로 제대로 알고 마시면 기억력 좋아지고 암도 예방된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믹스커피 먹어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절대 피해야 할까요? 오늘 그 진실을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요즘 커피 하루 한두 잔 안 드시는 분들 없으시죠? 그 중에서도 믹스커피 달달하고 부드러워서 정말 맛있는데요. 근데 믹스커피가 건강에 해롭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믹스커피의 진짜 성분과 그 효능, 그리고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 그리고 믹스커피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반대로 절대 함께 먹어선 안 되는 음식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뇌 건강 챙기고 싶으신 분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효능은 바로 기억력 개선입니다. 믹스커피 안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죠. 이 카페인은 단순히 잠을 깨워주는 것뿐만 아니라 뇌에 자극을 줘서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생명공학부에서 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가 있는데요. 쥐에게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물질을 투입한 뒤 커피를 주입했더니 하루 3잔을 마신 쥐는 인지력 회복 시간이 평균 20초로 단축됐고 6잔을 마신 쥐는 10초, 즉 정상 수준까지 회복됐다고 합니다. 이 실험에서 중요한 사실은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커피에서도 비슷한 효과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결국 커피 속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기억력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중년 이후 기억력 저하가 고민이신 분들께는 커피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효능은 뇌졸중 예방입니다. 경북대학교 식품공학과 김 교수 연구팀이 실험한 결과 커피 속 항산화 성분이 암세포의 전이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중 클로로겐산은 활성산소를 억제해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데요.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혈관의 염증과 노폐물 축적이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커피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면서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세 번째 효능은 기분 개선입니다. 카페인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루 한두 잔의 커피는 이런 감정 기복을 완화시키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번째 효능은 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설탕은 건강에 안 좋다는 생각 많이 하시죠? 물론 과도한 당 섭취는 피해야 하지만 믹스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설탕은 약 56g 수준으로 작은 요구르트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콜라 한 캔이 약 27g, 우유 한 잔이 약 10g의 단순당을 포함하는 것과 비교하면 오히려 낮은 편이죠. 즉 하루 한두 잔 믹스커피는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공복이 아니라 식후 2시간 뒤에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항암 효과입니다. 커피 속 클로로겐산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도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커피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이 대장암, 간암, 유방암의 발병률이 낮았다는 통계도 나왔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유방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커피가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정말 의외시죠? 여섯 번째는 다이어트 보조 효과입니다. 믹스커피의 칼로리는 약 50kcal 수준입니다. 작은 요구르트 한 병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식전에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식욕을 어느 정도 억제해주고 지방 분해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과한 기대는 금물이지만 다이어트 보조용으로 하루 한두 잔의 커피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피로회복과 집중력 향상입니다. 중년 이후 가장 많이 느끼는 증상 중 하나가 만성 피로감인데요. 커피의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각성 상태를 유지시켜주고 피로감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집중력을 향상시켜서 일이나 공부에도 도움이 되죠. 자, 이렇게만 들어도 믹스커피가 꽤 괜찮아 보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믹스커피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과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먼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최고의 궁합 첫 번째, 계피. 믹스커피에 계피를 살짝 뿌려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계피는 혈당 조절에 뛰어난 효능을 가진 식품으로 믹스커피와 함께 마셨을 때 건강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 농무부의 한 연구에 따르면 계피 추출물을 40일 동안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중성지방 수치가 무려 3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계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신나말데하이드 같은 성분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주기 때문인데요. 커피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작용하면 혈당은 물론 체지방 감소, 특히 내장지방 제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피 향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시나몬 파우더를 소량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최고의 궁합 두 번째, 달걀. 믹스커피 한 잔과 함께 삶은 달걀을 드시는 습관 어떠신가요? 달걀은 고단백 식품으로 아침 공복에 믹스커피와 함께 섭취할 경우 에너지 보충과 근육 유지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달걀의 풍부한 콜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높여주는데요. 믹스커피 속 항산화 성분과 함께 작용하면 치매 예방, 인지 능력 향상 등 중년 이후 뇌 건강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달걀을 삶을 때는 너무 오래 끓이지 않고 10분 이내로 중불에 익히는 것이 영양소 파괴를 막는 데 좋습니다. 최고의 궁합 세 번째, 김. 믹스커피와 달걀 그리고 김. 이 세 가지를 아침 식사로 구성하면 정말 완벽한 궁합이 됩니다. 김은 비타민 B12와 미네랄이 풍부해 피로회복, 면역력 강화, 특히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달걀에 부족한 비타민 C를 김이 보충해주고 김에 부족한 비타민 D는 달걀이 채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보완적 작용을 하며 믹스커피는 이 모든 식재료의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식품들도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첫 번째, 달달한 빵이나 케이크. 믹스커피에 빵 참 맛있죠. 그런데 이런 달달한 빵, 케이크는 믹스커피와 함께 섭취할 경우 당과 지방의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믹스커피 자체에는 설탕이 적게 들어있지만 빵류에는 정제된 밀가루와 트랜스지방, 고당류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조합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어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해롭습니다. 또한 중년 이후 체지방 관리에도 악영향을 주게 되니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악의 궁합 두 번째, 공복 상태. 공복에 믹스커피 한 잔 간편하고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하고 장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산 역류, 속쓰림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 커피 절대 금물입니다. 식사 후 12시간 뒤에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간단한 단백질이나 지방류 식품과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최악의 궁합 세 번째, 약물 복용 직후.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여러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약, 항우울제, 항생제 중 일부는 카페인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방해되거나 약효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약 복용 전후 2시간 이내에는 커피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꾸준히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복용 방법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믹스커피는 정말 매력적인 음료지만 누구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음은 마지막 본론 파트, 믹스커피 섭취 시 주의사항과 실생활 활용법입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 당뇨병 있으신 분들.
당뇨 있으신 분들 믹스커피 마셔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하루 한 잔에서 두 잔까지는 괜찮습니다. 단 반드시 식후 12시간 뒤에 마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믹스커피에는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설탕의 양은 약 5지 정도로 많지는 않지만 공복이나 식후 직후에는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식후 혈당이 안정된 시점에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믹스커피를 마신 날은 다른 단 음식을 줄이거나 과일을 덜 드시는 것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 고혈압 있으신 분들. 고혈압 환자분들은 커피의 카페인이 걱정이실 텐데요. 믹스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약 60mg 정도입니다. 이는 일반 아메리카노보다도 적은 양으로 하루 23잔까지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평소 혈압이 자주 오르내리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커피를 드신 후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라면 디카페인 믹스커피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 수면 장애 있으신 분들. 나이가 들수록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커피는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각성을 유도하는데 카페인이 체내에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오후에 마신 커피가 밤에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의 반감기는 평균 46시간이지만 사람에 따라 최대 12시간까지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 3시 이후에는 커피 섭취를 피하시고 오전 중 또는 점심 직후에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를 마셨는데도 밤에 잠이 잘 오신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조금이라도 수면에 영향을 느끼셨다면 과감히 디카페인으로 바꿔주세요. 네 번째 주의사항, 위장질환 있으신 분들. 커피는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등 위 관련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 커피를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믹스커피는 커피 원액 외에도 프림이 들어있어 지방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식사 후 속이 어느 정도 안정된 상태에서 마시는 것이 좋고요. 믹스커피 대신 라떼 형태로 우유를 조금 섞어 마시는 것도 위산 자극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커피와 함께 물을 충분히 마셔 위장을 보호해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다섯 번째 주의사항, 약물 복용 중인 분들. 앞서 언급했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카페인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고혈압약, 항우울제, 항생제 중 일부는 커피와 함께 섭취할 경우 약효가 떨어지거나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이런 약을 복용 중이라면 약 복용 전후 최소 2시간은 커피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사와 함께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때 믹스커피도 함께 드신다면 꼭 시간 간격을 두시길 바랍니다. 실생활 활용법 첫 번째, 건강한 믹스커피 마시기 팁. 믹스커피를 드실 때는 하루 한두 잔, 식후 12시간 뒤에 드세요. 믹스커피 대신 커피 믹스 파우더에서 프림과 설탕을 줄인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시나몬 파우더를 살짝 넣어 혈당 조절과 항산화 효과를 높이세요. 믹스커피를 마시면서 물도 함께 충분히 섭취해주세요. 실생활 활용법 두 번째, 믹스커피를 활용한 건강 습관. 아침 식사로 달걀 김 믹스커피 구성은 뇌 건강에 최고의 조합입니다. 오후 간식으로 믹스커피 한 잔과 견과류 한 줌, 당 지수를 낮추는 식사 구성이 됩니다. 바쁜 외출 전 믹스커피에 계피가루를 넣어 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에너지 음료로 활용해 보세요. 실생활 활용법 세 번째, 커피 금단현상 예방. 커피를 갑자기 끊으면 두통, 피로감, 집중력 저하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럴 땐 하루 한 잔 정도의 디카페인 커피로 전환해서 천천히 줄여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녹차, 보이차, 둥글레차 같이 카페인이 적거나 없는 차로 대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믹스커피 하나만 잘 챙겨 마셔도 기억력, 심장 건강, 당 조절, 체지방 관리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모든 것은 적당히 올바르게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오늘 믹스커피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믹스커피, 무조건 피해야 할 해로운 음식이 아니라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기억력을 높이고 뇌졸중을 예방하며 당 조절과 항산화 작용, 심지어 다이어트 보조 효과까지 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고 또 몸 상태에 따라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특히 당뇨, 고혈압, 위장질환 있으신 분들께는 섭취 시점과 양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오늘 알려드린 궁합 정보와 실생활 팁들 꼭 참고하셔서 건강한 믹스커피 습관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주변 지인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